아, 아, 첫 실탄
자, 첫 스타트는 누구지? 나...
시작이네.
다섯 탄이네요.
또?
어?
아니,
자살 메타다.
아니 그 허탈이 좀 많았잖아, 솔직히.
어?
맞긴 해요.
많아가지고 쓸만하긴 했어 저거는.
어?
과연?
오,
오, 한 칸만 더 갔으면.
엥?
어?
또 본인? 오, <laughs> 잠깐만, 잠깐만.
우와, 이걸?
그지?
어, 어, 저, 저요?
이게 러시.
야, 저는 아니다, 선생님. 부탁은 좀.
야, 나만 아기면 돼. 어?
진짜로.
야, 자살 메타가 맞다 이거.
야, 저거 진짜 에바지 계속.
이건 자살 메타가 맞다.
랜덤인데 본인을.
이게.
아,
어? 뭐야?
야, 잠깐만, 저게 걸려?
이 확률을 뚫는다고 내가?
쩐다.
아니, 잠깐만요, 선생님, 그거 너무 무섭잖아요. 어, 늦었다.
어?
이 회 한 번 더 할 수 있어.
이건 뭐야? 아, 그래?
응.
아,
어?
아, 저게 내 미래에 써였는데 이상하다. <laughs> 한 번 더.
한 번 더.
자살 메탈 레전드네 진짜.
<laughs>
<laughs>
예, 원래 이런 메타가 아닌데 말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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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선생님, 제발 나만 아니야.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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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와, 사스님 곧 가겠네.
어라, 자살했는데 왜 이게 이렇게 됐지?
난 내 자신을 믿어.
어,
시발. 아니, 솔직히 확률적으로 좀 더 높았잖아.
엄마 나 무서워. <laughs> 엄마 나 무서워.
어? 오,
엄마 나 무서워. 아, 잠깐만요.
이런 도파민에 젖어진 인간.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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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진짜 이분의 일 확률이다 이거.
잠깐만. 잠깐만요.
아니, 저기 중간에 저건 운이 없는데 이건 운이 왜 이렇게 좋냐?
얘 중간에 운을 다 써서 그럼.
아, 젠장.
아!
<laughs>
자, 아이템 받을 준비해주세요, 여러분.
아, 이번엔 반반인데?
어, 시발.
맞을 것 같... 어.
<laughs> 정상화가 되었어요.
<laughs>
그 누구도 정상적으로 상대에게 겨누지 않아. 이 얼마나 산뜻한 미친 각이 메타인가.
본인? 설마.
아! 응?
<laughs> 본인?
내 반대. <laughs> 아니 왜?
다음 누구냐?
잠깐, 이번에도 걸리는 거 아니야?
응?
와, 진짜 진짜.
이거 자해 시뮬레이션이었어? 이제 서로 자기한테 못 쏜다.
안 걸릴 거야, 안 걸릴 거야.
<laughs>
아!
랜덤 랜덤.
랜덤이다.
나만
어?
와, 맞다.
아니면 돼.
노란색 나와라 차라리.
<laughs>
안 나와.
아, <laughs>
어?
어 씨발. 와, 이번엔 좀 쫄깃했다.
아, 개웃기네, 진짜.
아니 근데 솔직히 해볼만 하잖아. 아무리 생각해도 해볼만 하잖아.
그럼 해볼만 하지.
어.
<laughs> 가자.
<laughs> 그리고 나게 그리고 총알이 나한테 나한테 날아온다니까? 야, 웃긴 게 이게 다 남한테 쏜 게 아니라 자기한테 쏘다가 데미지가 나는 거예요.
데미지 두 배요? 저건 좀 많이 무서운데? 됐어. 잠깐만. 무조건 써.
자, 들어가자.
야, 야, 너, 너 그러고 당한 거 기억 안 나?
<laughs> 오, 오,
<laughs> 쫄렸어.
야,
오.
오, 오, 참 많이 뺐다.
이번엔 나온다. 오?
다시 한 번 더?
우와.
야, 이거 조졌다.
조초졌다. 이야. 이. <laughs> 빵.
오, 이게 되네?
<laughs>
이게 일 등 견제인가?
세 번 연속 일 등 했으면 가셔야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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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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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덤이야 이제.
자, 나는 그래도 너한테 쏘고 싶어.
저한테 안 가요. 왠 줄 알아요? 본인한테 가거든요 이런 거.
나만 아니면 된다.
아, 잘 봐요. 나네.
너한테 간다니까?
<laughs>
가는데?
말했잖아, 너한테 간다니까?
젠장.
야, 야, 이외에 룰렛 봐라. 좀, 좀 심란하다, 야.
오!
아이씨, 오셨네 이거. 일 대일에 신청한다.
막고라야?
빵!
너무 아파. 안 되겠어. 나의 비장의 수. 박스 먹고 박스 각이다. <laughs> 아, 근데 궁금하긴 하다. 내가 죽고 나서 아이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궁금하긴 하다. 맞고라, 내가 그래 받아주지.
어? 본인한테 쏜다고?
어?
오, 오, 이걸 성공해?
오!
이건 변수인데? 내 계획상 이거는 이런 걸 썼다고!
맞고라 받아주지.
어? 토리님 그런 거 안 돼요.
<laughs>
토리님, 토리님, 토리님 <laughs> 그런 거 안 돼요.
어?
아 잠깐만요. 그렇다고 저를 쏘라고 한 적은 없는데.
이거 할까요?
아니.
이거 할까요?
어이가 없네.
이거 하는 게 낫겠죠?
응?
네, 그걸로 해요. 네, 빨.
성공할 리가 있긴 하, 없겠냐마는.
아이씨.
뭐야? 하는 거야?
결국에 날 쏠 거잖아. 이 나쁜 인간아. 그 여러분, 저희 한번 정상화 한번 해야 하지 않을까요? <laughs> 막고라를 떠나서 솔직히 정상화를 한번 들어가고 <laughs> 해야 하지 않나.
응.
솔직히 어때?
오케이, 정상화 먼저 하자. 정상화 먼저 하자.
그다음 막고라를 뜨든가 합시다 저희. 아 씨발.
어?
이야.
<laughs> 좆됐다. 아니 저희 정상화 한번 하기로 했잖아요.
아, 이게 좀 땡기는데?
아니.
야, 거기서, 야, 칠 탄 얼마 안 남았어. 빈탄이 한 발밖에 안 남았는데 무슨 거기서 땡기면 내가 왜 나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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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랜덤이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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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닌데?
어?
어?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일단은 여기 쏘고.
뭐야, 먼저 보내는 거야?
어?
야, 피했어.
다
어?
어.
이걸 살았어?
실탄이야 이제.
아, 힐탄이다 이제.
솔직히 정상화 하기로 약속했으니까 저는 약속을 지키는 사나이.
야, 힐탄이다 이제. 좆됐다.
아, 내가 재밌는 상황은 여건데.
<laughs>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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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왜?
크로님, 저 안 쏘면은 한 번 더 안 쏠게요.
응?
<laughs>
어차피 토리가 날 쏠 거야.
오케이.
아, 그러네.
너는 쏠 생각이 없었는데?
어차피 토리가 양크로 쏘고 네가 나 쏘면은 정상아임. 어?
어?
어? 저기를 먼저 보낸다고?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 오케이. <laughs> 가자. 가자.
정상화하자며, 정상화.
가자.
정상화 했잖아 지금.
가자.
야, 완벽한 정상인데?
어?
뭐야? 두 번?
응, 이 회, 이 회.
<laughs> 저 사람 손에 우리 목숨 세 명이 달렸어. 오, 오, 잠깐만. 안 돼요.
인탄 한 번 빠지고.
인탄 빠지면 안 되는데.
한 번 더! 누굴 쏘지?
편할 대로 해.
젠장, 젠장, 컸어! 코너야라. 한 번 더 하세요.
아, 또 나구나.
응, 저거 하면 두 번의 기회.
난 살 거다! 아니, 갔네.
<laughs> 어, 이제 확률 싸움이야.
<laughs>
진짜 확률 싸움이야. 와, 빗나갔어.
아!
빗나갔어. 이걸 빗나가? 아, 진짜.
안 돼!
어, 뭐 아니면 또야. 뭐 아니면 또야. 과연, 과연.
근데 여기서 이겨도 좀 웃기긴 해. 이게
어!
어,
맞아, 이게.
에?
자네가 이겼네, 랑크로.
와,
와, 그 방금 건 솔직히 마지막에 좀 웃기긴 했다.
로아보다 재밌는 것 같아.
이거 도파민이 치솟을 수밖에 없어서.
어, 진짜 도파민 미쳤다, 이거.
어, 됐어.
성공.
어?
상자 먹고 상자 먹기. <laughs>
에? 잠만요. 잠만요. 아,
뭔 일이야? 왜, 왜, 왜? 어?
<laughs>
너 가둬진 거야.
어디 보자. 이거는 그냥 여기 쏠래.
왜? 왜 나야?
왜냐면 다음에 당신 차례거든.
자, 그냥
잠깐만, 방금, 방금 전에 누가 날 쐈지?
반대편에 있는 분이요.
하스님이요. <laughs>
저 아까 갇혔잖아요.
아, 맞나 보다 이번 판.
우리 다시 맞고라 해볼까?
<laughs> 왜 이러실까?
어이구. 야, 솔직히
이러면은 빨간 색깔 이거 놓고 던지고
어? 어? 어?
패스.
어?
그 다음에 이거는 나한테 쏘면 된다.
어?
어, 성공했어.
그리고 한 번 더 나한테 쏘면 된다.
와, 한 맞아.
아니었고.
<laughs>
드디어 내 턴이다. <laughs>
상자 먹고 상자 먹기.
에,
이젠 아니야.
에라이. <laughs> 에라이.
맞긴, 아, 맞네. <laughs>
<laughs>
맞겠냐가 아니라 맞네야.
또 시작됐다. <laughs>
자, 들어가자.
<laughs>
와!
어?
아니, 이게 왜?
어?
이거 개 억울하지.
선생님 정상화 해야겠지?
어?
어? 설마.
설마. 어?
왜?
어? 그러고 맞는다?
아, 안 맞아요. <laughs>
아, 까비.
이거 안 맞아요. 두 번째까지 원래 많이 봐준다고요.
왜 난 맞았지?
세 번째도 안 맞긴 함. 내가 해봐서 세 번째도 안 맞음.
삼분의 이거든요.
성광을 본 적이 없어.
에라이 모르겠다. 다 제껴버려.
맞, 맞겠냐고.
어, 안 됐어, 안 됐어.
<laughs>
<laughs> 한 번 더 시작돼서 도파민.
드디어.
자, 들어가자. 오!
<laughs> 성공했어.
오! 아, 이분의 일인데? 정상 한번 하자.
아, 이런 거 저 안 걸립니다. 걸리네.
걸리는데?
<laughs> 제발 하늘의 아버지 저에게 힘을 주옵시고. 나이스.
아,
<laughs>
오, 이분의 일이다.
이게 성공했어야 되는 건데.
미안해.
이분의 일이다.
아!
어?
와.
<laughs>
아파요.